오늘 또 날씨가 후덥지근하게 덥소. 인자 비가 오난께 산에 간께 이것저것 버섯들이 겁나게 올라온디 잡버섯들은 잘못 먹으면 헷가닥 가부요. 그러니까 이제 확실한 것만 이렇게 색깔이 썩뜨던 노란 달걀버섯은 먹어도 괜찮해라. 요것은 이제 노란 망태버섯인데요. 요 노란 망태버섯 참 이쁘요. 요것도 잡수면 안 되고 흰 거는 잡수도 괜찮아요. 영지가 아따 이거 뭐야, 쌍둥이인갑다요. 영지가 쌍둥이로 나부르는데 참 이제 시방부터 영지 딸 철이요. 시방부터 이제 영지가 모른 사람은 오래된 줄 안디 1년생이라오. 1년에 딱 오래 못 따면 썩어본 게 부지런히 부지런히 따시오. 아, 오늘 또 잔대를 봤는데 저 보시오. 잔대가 딱 준디요. 그 이파리를 보시오. 서로 마주 보면서 이파리가 3개, 4개 이렇게 딱 나기 때문에 딱주는 딱 보면 다른 프로고 틀려요. 저렇게 보시오. 이파리가 마주 보면서 4개씩, 3개씩 이렇게 딱딱 나기 때문에 아주 찾기가 좋아요. 그리고 요것이 <clears throat> 아따 잔대는 이제 몸속에 1000가지 독을 풀어주고 생걸로 씹어 먹어도 달짝지근해 좋고 허약체질, 당뇨 있으신 분들, 월경 가다, 생리불순, 몸에 해독작을 시켜주고요. 자궁출혈, 자궁염. 근데 이제 요것이 또 그 산후풍, 애기 낳고 조리 못 하신 분들이 잔대를 삶아서 잡수면 참 좋고 허리 아픈데 관절이 참.